어, 주포 뭐 쓸까? 하레카제. 고증함장? 얘야? 얘겠지 뭐. 백이십팔을 가자고? 백이십팔? 백이십칠? 좋다. 백이십칠 간다. 무사시의 충각을 왜 해? 아, 아직 게임 <laughs> 이길 수도 있는 건데 그거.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노케가 이겨줄 거임. 호호호. 안 죽었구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부케가 죽었잖아. <laughs>
날 벌써 잊은 거야? 워십이 안 되면 날 찾아와야지.
거대 식량이.
짠. 날 잊은 거야? 날 잊은 거야? 날 잊었어? 날 잊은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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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 잊어버린 거야? 나 버려진 거야?
이 집 이디엠 맛집이네.
나 먹혀버린 거야?
어, 먹혀버린 건 맞아.
누나 나랑 함께하자 뷰찌.
먹혀버린 건 맞아. 그거는 어떻게 잘 봤네. 거대 식량이 지옥에 있나 지금? 렉소 삼오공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거대 식량이 마크투? 음... 음... 그건 모드를 깔아야 되지 않을까요? 비캠 먹으러 가야지. 아, 폭스 누나였지 참. 이거 지금 그냥 보이스오버 플러스 해놓으면 되나?
なんで私ばかりこんな目に。
누나한테 먹혀버린 거야? 그럼 누나 우린 평생 함께하는 거야. 나 너무 행복해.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어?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쭈찌 뷰찌.
마지막이 이상한데? 왜 복수를 하는 것이지? 일불. 여러분들, 유일하게 하레카제 삼 번 선체만 쓰는 주포입니다. 미드웨이 부포. 어디 가서 못 본다고 이거? 그거 아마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무슨 콜라보라고는 하긴 하던데. 나름 재밌던데 이 주포. Can you help me? 아, 근데 나 이거 주포 진짜 좋아하는데. 뭔가 서구축 느낌 나서 좋아. 빨빨빨빨빨빨빨빨. 우후. 지금 이게 부산 사투리입니다, 여러, 여러분. 대학교에서 이렇게 했어요. 진짜라니까? 맞다니까. 진짜. 현지인인데 내가. 교수님 빨리 맞춰주면 안 돼요? 저희 배고파요. 교수님 지랄하지 마세요. 근데 요즘 근데 사투리를 그렇게 심하게 쓰나? 사람들이? 젊은 세, 젊은 세대는 잘 안 쓰잖아. 근데 대구는 또 다른 느낌 아니야? 경북, 경북이랑?
아이, 포탑 박살남 절반인데, 화력.
航行不能。
아이, 삼분의 일인데.
主砲塔に命中弾。
요호. 오만, 칠만.
煙幕展開開始。煙の中に逃げ込んで。
하하하. 왜 이러실까.
主砲塔に命中弾。
이러지 말라니까.
大怪我。対応。
대구는 그래? 했다 아이가? 이, 이게 경상도 아니야? 했다 아이가?
煙幕展開完了。
했다 아, 아니야? 아인, 아인교는 진짜 어르신들 말투 아닌가? 어, 뭐뭐 했다 아이가. 아니, 네가 자료 수집한다 했다 아이가. <laughs> 왜 나한테 하락하노? 번호번호 바, 박아버린디. 처신 잘 하라고. 좀 야한가? 아, 맞아. 그거 졸린다 잠온다. 나 군대 가서 잠온다를 처음 들었어. <laughs> 상특 졸린다 함. 그려유는 충청도 아니야? 하지 마세요. 백종원 말투잖아. 백종원 아저씨. 석양이 지주? 마님, 마님. 그거 아니야? 권종?
もう大丈夫。機関巡航速度へ。
가가 가가. 가가 그랬다 애가. 와 그란데니. 아, 근데 내 친구 중에 한 명, 그, 손가락으로도 사투리 쓴 애가 있어. 카, 카톡으로. 손가락도 꼬꾸러졌나봐.
그래도 중간 난입한 거 치곤 괜찮지 않나? 가가 가가. 금마가 가가. 그 애가 줄여지면 가야 가. <laughs> 놀랍게도 그렇다. 밥 먹으러 갈래? 제육덮밥 좋지. 블랙이 있어? 아, 우리 이번 게임이 아니구나.
艦長、私たちが優勢です。
어, 아니네. 블랙 있네. 야, 이렇게 보니까 되게 잠수함 같이 생겼다. 밥 묻나? 아예 안 묻다. 그럼 밥 먹으러 갈래? 뭐 물랐고. 치킨 고다고. <laughs>
私たちの勝利が目前だよ、シロちゃん。
우린 이렇게 하는데 진짜.
マロンちゃん、機関全力。
왜냐면은
少し負担かけるけどよろしくね。
대학 친구, 아 고향 친, 동네 친구는 그렇게 안 하지. 밥 물래 고 하고 서로 만나서 삼십 분 동안 메뉴 찾는단 말이야. 대학 친구는 그렇게까지 친한 사이가 아니잖아. 그 동네 친구만큼. 동네에선 그냥 만나서, 아, 모든 걸 계획 없이 만나. 그냥 만나서 모든 걸 결정해. 배고픈 밥 먹으러 가고. 놀, 아, 요즘 근데 놀러 갈 데가 없다.
攻撃を中止して味方に被害が広がっちゃう。作戦終了。横須賀へ帰ろう。
여기가 그 경상도 사투리 일타강사 초민님 방송인가요? 잘 배워 가유 물결표 물결표 쭈찌퓨찌.
잘 배워가요 하는 거 보면 못 배워, 하나도 안 배우고 가는 것 같은데. 야, 얘네 둘이 큰 역할을 해주셨다. 어. 밥 묻나, 어.